안녕, 십정동교회 한몸학생 여러분, 반가워요. 김택수 선생님입니다. 어제 십일월 십오일 추수감사주일이었습니다. 감사함으로 한 해를 잘 보낼 수 있었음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 드렸는지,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육일 큐티를 선생님과 함께 해보는 날입니다. 지금 우리가 다니엘서를 하고 있죠? 예, 다니엘서 또한 우리 학생의 시절에 충분히 다니엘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나의 삶과 빗대어서, 그리고 나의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조명하고 나아가야 되는지 그러한 목표를 삼을 수 있는, 멘토로 삼을 수 있는 성경 속의 인물이기 때문에요. 좀 더 집중을 해서 우리 다니엘서의 큐티를 하루하루 성실하게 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선생님과 함께 큐티를 나눠볼 텐데요. 이 장의 시작에 나오는 인물의 이름을 한번 보시면은요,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의 이름으로 시작을 합니다. 꿈을 꿉니다. 환상을 봐요. 그런데 그 환상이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 꿈의 내용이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느부갓네살의 마음에 엄청난 두려움을 갖게 하는 그런 꿈이었던 겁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상을 통치하고 그 많은 나라들을 점령하고 통치하면서 모든 것을 휘두를 수 있는 권력이 있고 돈이 있고 명성이 있었던 그런 왕인데도 불구하고요, 그 꿈 하나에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부들부들 떨면서 그 꿈에 대한 해석을 할 수 있는 자들을 빨리 찾아오라고, 빨리 불러오라고 신하들에게 시킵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여러 명이 왕궁으로 불려옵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앞에서 꿈을 해몽하라 라는 명령을 듣습니다. 대뜸 아무런 이야기도 없이, 어떤 꿈에 대한 이야기도 아무것도 없는데 해석을 하라고 하니 불려온 신하들이, 그 해몽가들이 내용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공포에 사로잡히고 분별력을 잃은 느부갓네살 왕은 그것을 다짜고짜 해석하라고 하고 보이라고 하고 말을 하라고 한 다음에 그것을 못하자 다 죽여버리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어처구니가 없는 처사죠. 이러한 느부갓네살 왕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고도 보지 못하고, 보고 들어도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은 우리에게 두려움일 수밖에 없습니다. 알지 못하는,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미지의 음성과 미지의 환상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러한 상태였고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거기에 대한 뜻을 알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한다면 우리도 또한 느부갓네살 왕과 같이 두려움과 공포에 떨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이 그 세상의 어떤 모든 것을 다 가졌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여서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속에 환상을 보고도 극심한 공포에 빠지고 더 포악하고 잔인한 그러한 결정을 하게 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도 그러한 모습을 갖게 되지 않을까? 무섭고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정하신 백성이고 자녀로 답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선한 삶을 살아가는 한범 학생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 해몽 이야기가 그 뒤로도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의 큐티는 여기까지지만요. 그 내일과 모레의 그 큐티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어떻게 세우시고 어떻게 사용하셔서 이 어두운, 이 암흑과도 같은 노예 생활의 시기를 다니엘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음, 어떻게 끌어가시는지 기대하면서 열심히 묵, 아, 큐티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최근에 또다시 코로나십구가 조금 더 아, 전염의 아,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마스크 착용하고 손소독하고 개인위생을 철저히 해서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하게 나와 이웃을 지켜냅시다. 파이팅!